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얘네들 다리가 3개 이렇게 달려있는 다육 화분이죠. 자, 형태는 토분이고요. 요거는 950도 전에 나왔던 그 보여드렸던 그건데, 제가 온도를 100도를 더 떼서 생산을 한다고 말씀드렸던 애가 요 제품들이죠. 색깔 자체가 얘랑은 많이 틀리죠. 네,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짙은 붉은 쪽으로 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요거는 먼저 그 950도, 얘는 1050도고요. 자, 온도가 높아지면 얘네들이 뭐가 틀려지냐? 우리 토분하면 물마름하고 통기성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고요. 그런데 저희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까지는 많이들 요렇게 유약 처리가 돼 있고 상당한 고온에서 나오는 이런 화분들을 많이 사용을 했었죠. 그런데 토분들을 지금들은 이제 많이들 구매를 해주시려고 하는데 지금 걱정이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상당한 고온에서 나오고 유약 처리가 돼 있는 애들만 사용을 하다가 요런 토분에다 한번 내가 우리 이쁜 다육이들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얘네들은 토분이기 때문에 물마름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마름 너무 빠르면 우리 다육이들한테 지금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시는 그런 고객님들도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걱정들은 크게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 같은 아산토기 이런 공장에서 토분인데 토분보다는 상대적으로 물마름을 지금 천천히 할 수 있게 온도로, 이 같은 원료인데 이 불을 떼는 그 온도로다가 저희가 물마름을 좀 빨리 마르게 할 수도 있고 좀 천천히 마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희가 식물 제라늄은 제라늄 나름대로의 그 특성을 살려서 저희가 이렇게 제품을 만들고요. 또 다육이는 다육이에 맞게끔 이런 온도로다가 불 때는 온도로 물마름을 어느 정도 맞추지요. 자, 물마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저희가 출하할 예정에 있는 얘네들 1050도예요. 지금 얘네들은 1050도의 물마름을 한번 보세요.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넣었다가 한번 빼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950도의 제품을 물에다 넣었다가 한번 빼볼게요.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얘네들이 얼마나 물이 빨리 마르고 안 마르는지 좀 보여드려 볼게요. 자, 너무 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이쪽에 있는 애가 950도, 이쪽에 있는 애가 1050도, 온도는 100도가 차이가 나고요. 자, 벌써 950도짜리에는 물이 많이 말라 들어가 있네요. 벌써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물마름이 상당히 좋은 거죠. 그런데 이 화면상으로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1050도 제품은 아직도 여기가 보면 이렇게 물이 안 떨어지네. 자, 얘는 아직도 물이 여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맺혀 있지요. 그런데 얘는 물이 맺혀 있는 부분이 한 군데도 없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너무들 걱정 안 하시고 요런 토분의 형태에다가 한번 다육이들을 한번 심어 보셔도 그 물마름이 너무 빠른 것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 부분적인 거는 저희 아산 토기가 이런 온도별로 얘네들을 물마름을 조금 더 좋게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느리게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토분을 만들기 때문에 크게 걱정들 안 하시고 쓰셔도 되고요. 한번 이번 기회에 이렇게 막 가격이 엄청 싸지요. 얘네들 지금 현재 나오는 애들 이런 형태의 얘네들은 저희가 기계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가격을 상대적으로 많이 싸게 낼 수가 있는데, 이런 애들은 저희가 다 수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많이 싸게는 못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애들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겠고요. 자, 가격은 얼마냐? 얘는 51번, 가격은 5,000원이고요. 이 형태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제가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놨거든요. 자, 바깥으로 펴져 있는 형태가 가로가 17.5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높이는 11cm 나오네요. 그리고 오목한 형태는 이 들어가는 투입구를 잰 게 아니고, 투입구는 13cm인데 투입구를 잰 게 아니고 면과 면을 쟀기 때문에 16cm 정도 나오고요. 수작업이기 때문에 조금씩 편차는 있는 거 그거 감안해 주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런 식으로 다리는 3개가 이렇게 딱 달려 있죠. 요런 식으로 그림하고, 아유, 그림도 잘 그리네. 뭐 그림하고 거의 같네요. 자, 요렇게 바깥으로 펴져 있는 형태가 51번, 그 다음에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애가 51-1번이고요. 가격은 5,000원. 그 다음에 52번도 동일하지요. 바깥쪽으로 펴져 있는 형태가 52번이고요. 또 요렇게 안으로 오목하게 돼 있는 애가 52-1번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7,000원이고요. 자, 얘는 가로가 20cm네요. 20cm. 그 다음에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는 가로가 면과 면이 18cm 정도 나오는 거고요. 들어가는 투입구는 대략 한 16cm 정도 나오네요. 그런데 얘네들은 수작업이기 때문에 지금 편차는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감안해 주셔가지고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 숨쉬는 옹기토로 만들기 때문에 얘네가 점성이 상당히 세서 제가 만들고 싶은 형태로 잘 얘네가 변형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옹기토를 많이들 사용 안 해주시고 이 도자기 흙이나 아니면 다른 원료들을 사용을 해서 화분들을 많이 만드는 이유기도 하죠. 얘네들은 다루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힘들다. 얘네들은 점성이 너무 세서. 그래서 이렇게 표면을 보시면 이렇게 조금 조금 갈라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이렇게 지금 기포가 이런 식으로 기포가 지금 막 생겨 있잖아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수작업들, 얘네들은 이런 게 거의 다 있을 거예요. 이제 이런 게 나는 싫다 하시는 분은 요 수제 토분들은 사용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난 그래도 토분이 좋고 식물한테 좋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조금 이 질감 자체가 좀 거칠거칠해도 난 그래도 이게 좋다 하시는 분들만 51번, 52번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여기 있는 애들 거의 다 그럴 거예요. 그런데 식물한테는 참 좋죠, 저희 토분이. 자, 그리고 얘네들 지금도 많이 나가는데 얘네들 영상에서 찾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얘네들이 사실은 1번부터 4번까지가 같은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았던 2번 하고 4번만 영상에 보여드리는 거고요. 얘네들은 제일 큰 게 29cm, 제 손바닥으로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얘가 23cm, 그 다음에 얘는 18cm 였었죠. 형태는 이런 식으로, 얘는 주문번호 2번 3개에 18,000원. 얘는 아산토기 대표 주자였죠. 자, 대표 주자인 만큼 상당하게 나가죠. 그 다음에 얘 주문번호 4번, 얘도 많이 나가는 애예요. 지금 1번하고 3번은 왜 뺐냐, 걔네들보다는 2번, 4번이, 주문번호 2번, 4번이 가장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디자인이나 사이즈는 같고요. 하지만 이 터분인 형태인 얘는 이 3속이 아니고 요 제일 작은 사이즈가 하나 더 가기 때문에 얘는 4속이죠. 주문번호 4번 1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 8번, 얘도 3속 세트에 40,000원, 시중가 대비 50%도 더 싸죠. 제일 큰 애가 무려 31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1cm.
얼마나 큰지는 가늠이 되시죠? 31cm. 그 다음에 중간 제품이 높이가 26cm. 제일 작은 게 22cm예요. 이 제일 작은 것도 높이가 22cm죠. 얘가 주문번호 8번 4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형태, 예, 10번. 10번도 3속에 40,000원이지요. 형태나 크기. 근데 얘는 토분이 색깔이죠. 자, 얘도 엄청 나가는 애. 다시 10번. 그 다음에 예, 수제 토분. 다랑아리죠. 다랑아리. 대, 중, 소로 나눠져 있던 요 다랑아리. 얘네들 보면 검정 색깔이 있고 황토 색깔이 있고 얘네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얘는 주문번호가 13번이고요. 가로가 22cm죠. 가로가 22cm 나오는 애가 얘는 20,000원이었고요. 높이는 16cm. 그 다음에 14번인 애가 가로가 25cm에 높이가 18cm. 얘는 30,000원, 14번. 그 다음에 주문번호 15번인 제품이 40,000원. 가성비는 얘가 제일, 얘는 내가 원래 50,000원 낼까 하다가 그냥 40,000원 냈던 제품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얘는 무려 가로가 30cm. 집에 있는 줄자로 한번 재보세요. 이 30cm면 도대체 얼마나인지. 그런데 저는 이 투입구를 30cm로 잰 게 아니고 이 가장 끝에, 끝에서 끝에, 전 제품 다 끝에서 끝에로 해서 잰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높이는 21cm, 주문번호는 15번. 얘는 주문하실 적에 검정색과 황토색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주문하실 적에 가령 15번 황토색으로 주세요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15번 검정색으로 주세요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 수작업들, 얘네들도 51번하고 52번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수작업이기 때문에 편차는 기계로 만드는 작업보다는 좀 편차가 좀 많게는 2, 3cm까지도 이 큰 제품들은 그렇게 차이가 나니까 그 점들 좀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영상에 올렸던 그 제품들인데 얘네들이 가장 컸었나 봐요. 사이즈가 그때 당시에. 지금 나오는 건 얘네보다 한 2cm에서 한 3cm 정도 작을 수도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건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들 감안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해해 주셔가지고 주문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얘네들 역시도 크기는 쟤네들처럼 크지가 않으니까 편차는 한 1cm 그 내외로 왔다 갔다 조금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지요. 자, 얘네들 오늘 나오는 애들 51번, 51-1번 제품이고요. 얘는 52번, 52-1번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결이 있어요. 이거는 얘네들이 흙이 살아있는 옹기 점토로 만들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 오므릴 때 이렇게 생기고 필적에 반대로 이 안쪽에 그렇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 점들 참고해 주셔가지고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지금 완전히 그냥 난리가 났지요. <laughs> 너무들 이렇게 고객님들이 너무들 많이 구매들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짧게 한번 그냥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얘는 주문번호 66번이고요. 7개에 3만원. 얘는 주문번호 67번. 얘는 12개에 3만원. 그 다음에 주문번호 68번. 얘는 15개에 3만원. 그 다음에 62번도 8개에 3만원. 63번도 9개에 3만원. 그 다음에 64번은 다육화분이고요. 11개에 25,000원. 얘도 3만원. 10개에 3만원이고요. 그리고 요 제품 새로 나왔죠. 69번은 고객님들이 또 요것도 요청들이 많으셔가지고 사장님 큰 거 2개 작은 거 2개 그렇게 나눠달라고 해서 저희가 나눠드렸는데, 사장님 큰 거하고 작은 거를 빼고 가운데 10.5cm 짜리하고 얘가 10.5cm죠. 10.5cm 짜리하고 12.5cm로 그렇게 좀 구성 좀 해주세요. 그거 그 제품들을 가장들 많이 쓰실 것 같아요 하셔가지고 그것도 저희가 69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64,000원이에요. 개수는 18개지요. 10.5cm짜리가 8개, 12.5cm짜리가 8개죠. 합쳐서 16개인데 64,000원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얘도 저희가 55,000원에 낼까 하다가 아유 내가 이걸 뭘 계산기를 지금 여기서 두드리고 있냐 해서 그냥 52,000원에 16개에 52,000원. 저희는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니까 5만원이 넘으면 택배비는 무료고요. 3만원 이상부터만 주문 가능하셔요. 자, 요 제품들 활용률 대박이죠 지금. 자, 52,000원에 16개. 자, 지금처럼 이 이벤트를 제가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는데 이번 기회에 이런 토분인 우리가 시중에 안 보이는 이런 토분의 형태지요. 이런 토분의 형태에다가 제라늄들도 한번 길러보시고 다육식물들도 한번 길러보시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해서 이렇게 계산해도 계산이 안 나오는 이런 가격으로 지금 계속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자들 한번 이런 기회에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